삼성전자 방사선 피폭 피해자 이용규입니다. 저는 지금 10월 22일 있었던 환노위 국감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아주 국정감사에 거짓말이 난무하고 위증이 난무합니다. 특히 근로복지공단 이사장 전혀 몰랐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윤태양 부사장 계속 지금 침묵으로 일관하고 지금 엉뚱한 소리 하고 있죠. 한번 함께 보실까요?
이시죠? 네, 그러면 선서를 하시고 선서가 끝나면 선서문을 위원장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본인은 국회가 실시하는 2024년도 국정감사와 관련하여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증언을 함에 있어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7조의 규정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로 말하고 만일 진술이나 서면 답변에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2024년 10월 22일 삼성전자 CSO 윤태양.
자, 지금 본인이 직접 본인 입으로 얘기했습니다. 이거 약속 지키시고요.
여기 앉아 계셨다가 예, 조사 진행을 위해 증인에 대한 신고를 하겠습니다. 우리
네, 전 노동의 도시 울산 동구 김태선입니다. 윤태양 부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처음 질문 어차피 똑같은 질문입니다. 질병이냐 부상이냐 그 얘기실 것 같고요.
삼성전자 기흥 사업장 피폭 사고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이 사고와 관련해서 지난 10월 7일 날 이 사고는 부상이다 라고 해서 판단을 내렸습니다. 근데 윤태양 부사장님께서는 과방위 국정감사, 지난 과방위 국정감사에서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을 끝까지 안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부상이냐, 질병이냐, 화재냐, 화상이냐 이렇게 세 가지를 물었다고 하던데 이 관련된 내용 관련해서는 관련 법령의 해석을 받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10일이 지났어요. 이 관련 법령 해석을 받으셨습니까? 그 부분 말씀해 주십시오. 이걸 어떻게 보고 있는지.
예, <clears throat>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고용노동부의 판결이 있었고 또 근로복지공단의 판결이 있었고 그래서 그 부분에 관해서 깊이 현재 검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직도 검토 중이세요?
자, 봐봐요.
이 부분에 관해서 질병자 발생 사업장에 따른 보건진단 명령을 받았고,
아니요, 그러니까 알겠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검토 중이세요?
네,
자, 여기 부분에서 아까 근로복지공단에서 질병으로 내린 그 판단 얘기하셨잖아요. 근로복지공단에서 왜 질병이라고 판단을 내렸냐면 삼성전자 측에서 먼저 질병이라고 주장을 했다고 해서 그걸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이전에는 중대재해법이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처럼 화상을 동반한 피폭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48개인가 49개 항목이 질병으로 떨어진 게 맞습니다. 왜냐, 그때 당시에는 중대재해처벌법이 없었으니까 부상이냐 질병이냐를 논란거리를 뭐 다룰 필요가 없었거든요. 왜냐, 어차피 보상만 받으면 되니까 질병이든 부상이든. 그게 전혀 고려되지 않고 있는 내용에서 지금 이전에 있는 판례 가지고 질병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상식적으로 이거 100명한테 물어봤을 때 다 부상이라고 하지 어떻게 질병이라고 판단합니까? 지금 인터넷에서 댓글이나 뭐 이런 것들을 봐도 제가 억지 주장이 아니라 삼성에서 지금 억지 주장하고 있는 거잖아요. 고용노동부에서도 지금 부상이라고 판단했고, 그러면 얘기한 대로 삼성 측에서 주장하는 게 지금 아니라는 건데, 그러면 그걸 받아들이셔야지 왜 자꾸 얘기를 뭐 말을 자꾸 질질 끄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삼성 측에서 자기네들이 지금 캥기니까 질병이라고 대놓고도 얘기 못하는 거예요. 왜냐, 그 다음에 나온 증거들이 다 진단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진단서에서 의사들이 다 부상이라고 써줬습니다. 그걸 질병으로 근로복지공단에서 고쳐서 올린 거고요.
예, 관련된 법령에 저희가 일시적으로 다량의 전리방사선이 누출된 극성 중독을
아니요. 그거 충분히 알고요.
그러니까 지금 의원도 개소리하지 말라고 지금 기냐
지금 아직도 검토 중이신 거냐고. 결론 못 내리신 거네요, 아직까지?
예, 깊이
아니냐만 말하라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에선 질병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거죠. 거기에 맞추고 있는 거 아닙니까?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피폭 사고를 누가 질병이라고 생각합니까? 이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수긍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 그 세계 일류를 꿈꾸는 대한민국 1위 삼성에서 아니 누구나 생각하기엔 상식적인 부분을 가지고 이게 질병이라고 얘기를 하면 이게 누가 받아들입니까? 그래서 오히려 중대재해 발생 신고도 관할 그 경기지청에 신고 안 하신 겁니까 혹시?
저희가 처음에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보건진단과 질병산재 이후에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이거를 법률적으로 좀 객관적으로 검토를 받는 게 필요해서 복수의 법무법인의 검토 일을
계속 이상한 소리만 해요, 지금.
네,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얘기 계속 도는데 이거는 저는 이게 법리적 쟁점으로 끌고 가는 건 삼성한테 오히려 안 좋다고 봐요.
했습니다. 그 내용이 아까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아니 피폭사고 누구나 봐도 이거는 그 부상이라 판단을 하지 누가 질병이라 판단합니까? 법리적 검토가 혹시 설사 법령 미비점으로 질병이라 한다 하더라도 삼성에서는 이 부분이 설사 법적으로 있다 하더라도 이 부분은 그게 아니다, 부상에 가까울 수 있다라고 그 도의적인 부분에서 말씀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요.
자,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지금 만약에 이게 저 혼자 사고 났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그냥 부상이든 질병이든 신경 안 쓰고 그냥 판단했을 거예요. 왜냐? 중대재해처벌법 대상이 되지 않으니까. 지금 중대재해처벌법 피하려고 자꾸 이거 꼼수 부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오히려 좀 떳떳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지금 이게 계속 질병이다라고 주장하시는 거는 오히려 지금 피해 피폭 노동자들을 오히려 더 2차 가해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건 또 다른 저는 산업재해 중에 하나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혹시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원님 주신 말씀 깊이 공감을 합니다. 저희가 아직
아니, 공감만 하면 뭐 하냐고요. 책임자란 양반이 인정을 안 하는데.
뭐 결론을 검토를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관련 기관들의 판단을 분명히 존중하고 정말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과 오늘 주시는 말씀들을 다,
아니, 부사장님 개인적으로는 이게 질병이 아니라고 생각 드시죠? 개인적으로도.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관련된 법령에 그런 부분들이 일시적으로 다량의 전리방사선에 의한 급성중독 이런 부분들이 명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앵무새예요, 앵무새 그냥.
그러니까 그거는 법령 법적인 부분인 거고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피해자한테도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죠? 이게 질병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죠? 피해자에게 직접 사과하셨습니까?
예, 사과드렸고요.
성 차원에서?
저희가 부족한 부분은 더 사과드릴 거고, 이런 것과 무관하게 정말 그 재해자의 치료 그리고 보상 그리고 재발 방지 대책에 관해서는 철저하게 지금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희는 사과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맨날 보상 얘기하는데 보상도
지금 피폭 사고는 지금 괜찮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훨씬 더 후유증이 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알고 계시죠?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삼성에서 이 부분, 이 피해자는 끝까지 지금 당장 괜찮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후유증까지 그 책임을 지시고 그 약속 책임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케어를 하겠다고 약속할 수 있는 거죠.
예, 의원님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관련된 법령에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를 나중에 확인하고 나서 제가 그 법의 전문가나 의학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게 그런 명령이다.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끝까지 책임지고 그런 인과관계 이런 것들 따지지 말고 잘 케어해라. 이런 명령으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끝까지 잘 케어하겠습니다.
또 이상한 소리예요.
지금 그 자세로 하셨어야죠. 그 자세로 처음부터 임하셨어야죠. 저는 그게 맞다고 봐요. 이게 질병이냐 부상이냐 가지고 이게 과방위에서 그리고 지금 환노위에서 이게 다룰 문제는 저 아니라고 보거든요. 설사 법적으로도 법적으로는 질병이라고 할 수 있더라도 그렇게 해석된다 하더라도 누가 보더라도 부상이고 부상에 측에 가깝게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위원님 주신 말씀 명심하고 저희가 잘 검토하겠습니다.
네.
자, 근데 내일 와서 또 똑같은 소리 할 거예요. 분명히. 앵무새처럼 뭐 깊이 검토하고 있고 뭐 갑론을박이 있고. 결론은 제가 장담하지만 삼성전자는 11월 28일 전까지 과태료 안 내고 버티다가 저희가 6개월 이상 치료 넘어간다는 거 확정되면 바로 가처분 항소할 겁니다. 아마. 저희도 삼성전자랑 지금 소송하려고 다 준비하고 있고요.
이상입니다.
네, 김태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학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경기 군포의 더불어민주당 이학영입니다. 윤태양 삼성전자 부사장께 금방 그 주제로 다시 한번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은 이번 피폭사고 최종 책임자인 이재용 회장을 증인으로 신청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부사장인 증인이 국정감사에 출석하셨습니다. 오늘 국정감사에서 증인이 이번 사고의 책임을 명확히 밝히지 않으시고 대책 마련 또한 미흡하다고 판단된다면 이후 국회에서 별도의 산재청문회를 열까 그런 이야기들을 지금
이거 지금 삼성전자가 바라는 거는 국가에서 삼성 괴롭힌다라고 보고 싶을 거예요. 근데 지금 여론이 그렇지 않습니다. 삼성전자가 망하고 있는 이유 자체가 회사에 있는 경영진들이나 임원들이 문제가 있다라고 지금 보는 시각도 많아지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일반 단순 사건이 아니라 이건 범죄예요. 범죄. 은폐랑 지금 축소, 종용, 뭐 허위 보고 뭐 몇 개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는 이건 사고가 아닙니다.
나누고 있습니다. 그때는 이재용 회장께서 출석해서 사고 책임을 밝혀야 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출석한 증인께서 사고 책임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변하시고 이에 따른 법적 책임도 증인이 지는 것으로 봐도 되죠?
예, 위원님, 제가 CSO로서 안전과 보건에 관한 모든 결정과 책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조금 전에 김태선 의원님 말씀하셨다시피 지난 5월 달에 발생한 사고가 그 이전부터 꾸준하게 아무 일 없이 진행되던 작업장이었죠? 그 같은 동작 반복된 업무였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랬죠? 근데 그날 갑자기 사고가 난 거죠?
네.
네. 보면 본인 작업자도 13년 동안에 그 같은 작업장에서 열심히 똑같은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인터뷰를 보면 자기도 놀라고 있더라고요. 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건 그 장비의 불비 문제다. 미리 판단하고 미리 제어하지 못한 탓으로 갑작스럽게 일어난 사고였고 부상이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런데 그 해당 부사장은 초기에 어떻게 말하냐면 인터락이 있는 줄 몰랐냐며 사고 책임을 피해자들에게 전가하고 또한 사측은 고년차 엔지니어가 설비 인터락을 간과한 거다 라는 보고서를 작성해서 마치 노동자들이 충분히 제어할 수 있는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주의로 일으킨 사고처럼 왜곡을 한 바 있습니다. 우리 증인께서도 지금도 그런 입장에 동의하십니까?
위원님 답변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신 부분이 저희 안에 뭐 일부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은 있는데 저희가 그 말씀하신 보고서는 초기에 그 해당 부서에서 작성하던 것이고 제가 보고를 직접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얘기했죠? 보고를 못 받았고 초기에 작성됐었다고? 근데 그 작성된 날이 6월 4일이면 사고 이후부터 거의 일주일 뒤입니다. 일주일 뒤에 그런 문서가 작성돼 있었다는 것은 삼성전자에서 작정하고 저를 담그려고 했다는 얘기밖에 안 되고요. 이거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지금. 그 지시가 위에서부터 내려온 건지 뭔지 어떻게 합니까? 일주일이 지났어요. 그리고 그 당일날도 아니고 뭐 이틀날도 아니고 일주일이 지났는데 일주일 뒤에 그렇게 일방적으로 피해 엔지니어가 잘못했다라고 작성된 문서가 그냥 잘못 작성된 개인 회사의 부서 내 문서라는 거를 어떻게 납득을 합니까? 윤태양 부사장님.
회사 내 공식적으로 보고된 것이 아닌데 그런 부분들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재해자들 마음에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 부분 정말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런데도 삼성은 대형로펌 네 곳 자문을 받아서 현재도 여전히 피폭은 부상이 아닌 질병이라는 의견서를 고용노동부 서울지청에 제출했고 또 중대재해를 제출했는데 이런 것들이 그 연이어 부상자 2명 발생했을 때 중대재해처벌법에 위배될까 하는 염려에 의해서 그런 의견서를 제출하고 있을 거라고 추측되는데 맞습니까?
위원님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정말 처음부터 뭐 로펌에 의뢰하거나 이러지는 않았고요. 저희가 아까 말씀 잠깐 드렸는데 보건진단 그리고 질병산재 이러면서 그런 부분들에 관한 법률적인 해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관련된 것을 문의를 했고 그 복수의 네 곳의 법무법인으로부터 그런 피드백, 일시적으로 다량의 전리방사선이 노출되는 급성 중독을 질병으로 본다는 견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받은 것입니다.
지금 얘기하면 있다라고 하는 견해를 받았다는 거지 그렇게 견해를 써달라고 주문을 해놓고는 지금 또 딴소리 하고 있죠? 그러면은 지금 얘기한 거대로 따지면 받은 6개 그런 결과서는 도대체 어떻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럼 그것도 질병으로 나와야지. 결론은 삼성전자에서 질병으로 써달라고 한 거예요, 이거.
네.
그 10월 달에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로 판단을 했고 따라서 근로복지공단도 재해분류를 기존 업무상 재해에서 업무상 사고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삼성은 법률적인 대응을 위해서 지금 그런 입장을 회사에서는 주장하고 고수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김태선 의원님 말씀처럼 이 부분은 갑작스럽게 설비가 오작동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 이전부터 대비되지 않았어요. 그랬으면 어제도 나고 그제도 났어야죠. 이건 질병이 아닙니다. 사고입니다. 그래서 이 삼성은 이번에 실적 저하로 금방 사과하시더라고요. 그 주주들이나 국민들께 그렇게 사과를 쉽게 하시면서 노동자들이 당한 피해는 왜 그렇게 인색하십니까?
지금 얘기 정확하고요. 대표이사, 전영인 대표이사 뭐 실적 안 좋고 뭐 하니까 바로 대가리 박고 사과했잖아요. 피해자들한테 사과 문자 한마디 없었습니다. 저희 이재용 회장도 마찬가지고요. 골 때리는 회사예요, 아주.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원자력 안전에서 수차 여러 가지 안전수칙을 미행을 했다고 적발하고 있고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부실한 안전관리 시스템이 이번 피폭사고를 일으켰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여기에 대해서 재발 방지를 위해서 정말 엄밀하게 구체적으로 대비하고 계획을 세워야 되겠죠.
예, 위원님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도 실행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도 지적했지만 오늘 우리 근로복지공단 이사장을 비롯해서 현재 그 산재예방 삼성의 그 현재 안전관리 고문도 노동부 출신이십니다. 그래서 노동부 출신을 안전 담당자로 모셔다가 이렇게 방지하려고 하는데도 안 되는 것은 오히려 노동부 출신들을 업무상 여러 가지 필요에 의해서 쉽게 말하면 로비를 위해서 가져다 온 거지 안전시설을 위해서 데려다 놓은 거 아니다
아주 정확한 얘기죠. 박종길 근로복지공단 이사장, 이 사람 삼성 출신이라고 제가 저번에 얘기했고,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는 질병인지 부상인지 이게 중대재해 해상인지 몰랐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내려오셔야죠. 장난하는 겁니까 지금? 본인이 2명 이상이 되면 부상이 되면 중대재해 처벌 대상인지를 몰랐다? 이거 대놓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걸 모를 수가 있습니까? 삼성전자에서 자기네들 사고 났을 때 근로복지공단 이사장한테 벌써 연락 때렸겠죠. 삼성 출신인데. 그러려고 박아놓은 거고, 그거 지금 뻔하게 다 보이는 거짓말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또.
하는 판단이 듭니다. 제가 오해하고 있는 겁니까?
위원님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현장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7만 명 이상이 저희 반도체 사업장에서만 일을 하고 있고 또 그 이상의 인력들이 협력사 임직원들이 이 순간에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개소리합니다.
그분들이 안전하게 일을 하는 사업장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정말 경험이 있고 또 그런 부분들에 관해서 전문 지식이 있는 분들을 모셔서 정말 잔소리를 많이 듣고 이런 것들을 토대로 현장을 더 안전하게 만드는 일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니 왜 자꾸 동문서답을 하냐고요 지금. 지금 얘기한 게 근로복지공단 이사장을 박아놓은 이유가 삼성전자 편의 봐주기로 한 거 아니냐고 했는데 왜 갑자기 근로자의 무슨 뭐 이딴 게 왜 나옵니까 지금. 동문서답하는 거잖아요 또.
정말 다른 오해가 있었다면 죄송하고요. 정말 그런 거 없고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그분들의 잔소리 듣고 그것을 바탕으로 더 안전한 현장을 만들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처참한 사고 난 겁니다. 국민이 바라보고 계신 국민들에게 안전사업장 만들겠다는 그런 말씀 하시고 또 가족들께도 또 본인들께도 사과 말씀 한번 다시 하시죠.
예, 의원님 기회를 줘서 감사합니다. 제가 그 말씀하신 그 문제가 생기고 나서 재해자들이 일했던 거를 한번 다 짚어봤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설비를 살리려고 했던 노력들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정말 경험이 있고 또 그런 부분들에 관해서 전문 지식이 있는 분들을 모셔서 정말 잔소리를 많이 듣고 이런 것들을 토대로 현장을 더 안전하게 만드는 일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른 오해가 있었다면 죄송하고요. 정말 그런 거 없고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그분들의 잔소리 듣고 그것을 바탕으로 더 안전한 현장을 만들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처참한 사고 난 겁니다. 국민이 바라보고 계신 국민들에게 안전사업장 만들겠다는 그런 말씀 하시고 또 가족들께도 또 본인들께도 사과 말씀 한번 다시 하시죠.
예, 의원님 기회를 줘서 감사합니다. 제가 그 말씀하신 그 문제가 생기고 나서 재해자들이 일했던 거를 한번 다 짚어봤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설비를 살리려고 했던 노력들 느껴졌습니다.
자, 이 앞에 이 내용도 졸라 웃긴 게 뭐냐면 그렇게 작업을 하게 된 경위에 대해서는 설명을 안 해요 지금. 완전히 개 폐급 장비 갖다 놓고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작업 환경을 만드셨잖아요 지금.
정말 그 아픔 있는 것들 그리고 가족들에 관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임직원들도 많이 놀랐고 국민 여러분들께도 많이 놀람을 드린 것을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오늘 주신 말씀 명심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반드시 신뢰를 회복하겠습니다.
네, 네, 이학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용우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여기서 지금 내용이 너무 길어서 일단 1편을 마치고요. 지금까지 했던 거는 그냥 워밍업에 불과합니다. 2편에 이제 이용우 의원님께서 아주 날카로운 질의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2편도 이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